자, 전체 집합 U가 자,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에 있는 정수를 원소로 하는 집합이야. 그지? 그럼 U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 이렇게 되는 집합이고, 자, 조건 PQ는 P는 요거. 자, 그럼 얘 진리집합을 구해보려면 인수분해를 이렇게 하겠죠? P라는 집합은 이렇게 되는 거야. 얘는 이거니까 Q라는 집합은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어요? 그래서 not P 또는 Q를 만족하는 집합은 그랬는데 요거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 되는 거야. 또는 합집합이 되는 거야. 그 다음 얘는 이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가 집합기호 안에서 우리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자고. 벤 다이어그램 그려놓고, 자, P와 Q의 교집합은 마이너스 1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2는 여기 써야 되고 1은 여기 써야 될 거야. 그럼 2하고 마이너스 1하고 1이 왔으니까 0하고 마이너스 2는 여기 오면 되겠지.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P가 아닌 건 뭐야? 1, 0, 마이너스 2. Q인 건 이거죠. 이거 합집합이지. 요렇게 답은 몇 번? 5번이 되겠습니다.